LH 전세 도배 장판 전문 업체 다하인테리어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됩니다. 오늘 소개할 LH 도배 장판은 서울시 은평구 녹번동에 위치한 13평 빌라이며 구조는 거실, 주방 그리고 방 2개입니다. 특이사항으로는 연식이 오래된 빌라라서 기존 벽지가 들떠있는 곳이 많으며 결로로 인한 곰팡이가 있는 세대입니다. 거실 시공 전, 후입니다. 사진에 보이는 것처럼 들뜬 부분은 제거하고 소폭합지와 모노륨 장판 시공하였습니다. 주방 시공 전, 후입니다. 소폭합지 도배와 모노륨 장판 시공하였습니다. LH 도배장판 상담에서 작업까지는 다음과 같이 진행됩니다. 첫째, 상담하실 때 지역과 면적 그리고 공실일, 원하시는 작업일 그리고 입주일을 말씀해 주세요. 원하시는 시공 종류도 말씀해 주세요. 둘째, 견적은 원하시는 작업 종류에 따라 원하시는 작업일, 전출입이 없는 경우에는 일반적인 견적이 나옵니다. 또한 계약자 분이 알고 계신 지원금은 세금이 포함된 금액으로 저희는 세금이 포함되지 않는 금액을 알려드립니다. 즉 부담금도 견적가에서 세금을 제외한 실지원금을 공제한 금액을 알려드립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은 궁금하시면 위에 카드를 누르세요. 잊어버리지 마시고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좋은 것은 함께해야 더 좋아집니다. 안방 시공 전, 후 모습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결로로 인한 곰팡이와 방습지를 부착하여 벽지들이 들떠있는 모습입니다. 곰팡이는 약품 처리했고 방습지가 있는 곳은 수성본드로 칠하고 도배하였습니다. 안방도 소폭합지 도배와 모노륨 장판 시공하였습니다. 작은 방 시공 전, 후 모습입니다. 약간의 들뜬 벽지 제거 후 네바리 처리 후 소폭합지 도배와 모노륨 장판하였습니다. 상담에 필요한 연락처는 화면을 참조하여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